프로소폰이 얼굴이잖아요. 가면을 쓴 연극 배우. 우리는 가면을 써. 때로는 난처하고 때로는 가난한 얼굴로 때로는 화려한 얼굴로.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역에 즉시 즉시 퓨뉴마티코스라는 판단력을 가지고 얼굴에 변형을 시키는 것을 사역이라고 그래요. 변화력이 아주 민감성이 있어서 잘하시는 분들은 마귀가 틈타지를 못해요. 변화력은 마귀가 못 쫓아와요. 주저앉아 있는 사람에게 들어가는 거지. 그죠? 에? 그래서 퓨뉴마라는 헬라어는 통제할 수 없는 신적인 생각, 우주적 능력의 실체, 통합하는 생명의 원리. 다 어떻게 우리 가정을 통합해 나갈 것이냐, 어떻게 이 고난의 생활에서 통합해 나갈 것이냐. 이것은 통합하는 생명의 원리. 그러니까 통합을 죽여서 통합하는 게 아니에요. 살려서 하는 거예요. 살리는 것은 영이니, 그죠? 육은 무익하니라. 육이 뭐죠? 시험 들고 상처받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고난은 왜 줍니까? 이 인성교육이라는 거는 자존심을 자존감으로 바꾸는 기관이에요. 짐승과 같은 인간을, 그죠? 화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간으로 바꿔놓는 거예요.